코로나19로 인해 모든 것이 멈춘 지금, 오늘도 부지런히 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고객들을 위해 밤낮 없이 뛰어다니고 사람들의 안전한 귀가를 책임집니다. 추운 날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열심히 일하는 분들 덕분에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안양시는 이동 노동자들에게 따뜻함을 선물하기 위해 이동 노동자 쉼터를 마련했습니다. 쉴 틈 없이 이동하는 이동 노동자들에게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이동 노동자 쉼터를 설치하였습니다. 오늘도 어디선가 열심히 달리고 있을 이동 노동자들을 위해 여름엔 시원하게, 겨울엔 따뜻하게 언제나 준비하고 있을게요. 이동 노동자 여러분의 많은 방문을 기다립니다.